장승사진이 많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작가 범초이는 40년 넘게 흑백 필름만을 고집해오고 있답니다. 소나무, 꽃, 넝쿨, 강가, 돌, 우리 곁에 조용히 머무는 자연을 한 장의 사진에 담아냅니다. 경북 문경에 위치한 이 전시회를 둘러보면서 사진이 아닌가 싶기도 했는데요. 동양화 한 폭 같은 그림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수묵화처럼 먹의 농담을 표현하듯 흑백 필름 위에 드러나는 그의 세계는 철저하게 사진으로 찍힌 것이지만 그 감성은 그림으로 느껴집니다. 흑백의 침묵 속 하늘을 향해 굽어지며 뻗어오르는 생명, 안개 너머로 번지는 빛은 소나무가 품은 숨결이자 잠든 내면의 열망, 고요하지만 강렬한 순간, 비상을 보여줍니다. 빛은 말을 삼키고 나무는 침묵을 품으며 구분선 하나에도 생의 결이 흐르고 흑백 속 나무는 빛보다 더 깊은 시간을 간직합니다. 이렇게 송님 작품들을 여러 개 보고 계시는데요. 안개가 붓이 되고 빛이 먹이 되어 소나무는 한 폭의 수묵화로 탄생하는 장면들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바람이 빛을 따라 흐르며 흔적을 남깁니다. 찰나의 흔들림 속에 자연은 스스로를 그리고요. 단순한 풍경을 넘어 시간과 움직임이라는 추상적 개념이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작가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시선으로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사진을 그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내 사진은 누군가에게 조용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 숲의 숨결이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 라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